휘장을 찢으신 하나님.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왜 이렇게 하셨어요? 아버지 마음을 더 알기 원합니다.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이 보내셨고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지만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마음은 동일합니다. 하나님 마음이 아프셨습니다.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아들의 절규를 들으며 마음이 점, 점이도록 아프셨습니다. 예수님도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모든 고통을 그대로 당하시고 겪으신 것 같이 하나님도, 하나님 마음도 아들을 잃은 아버지 마음과 같았습니다. 성소 휘장 한가운데가 찢어진 것에 여러 신학적 의미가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걸로 아는데 그 의미를 나눠주세요. 왜 찢으셨어요? 저희가 뭘 보기 원하십니까? 그 일을 통해 무슨 말씀을 하신 겁니까? 휘장이 찢어진 것, 이것은 하나님 마음이 찢어진 것입니다. 인간으로부터 배신, 배반을 당한 하나님의 아들을 잃은 사건이기도 하지만 자녀된 그들로부터 죽임을 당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마음이 찢어진 것입니다. 애통함을 표현할 때 당시에 옷을 찢고 애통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 마음이 그렇게 아프고 슬프셨습니다. 성소의 휘장이란, 성소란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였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므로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 자신이 찢김을 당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 찢김은 예수의 몸이 찢김, 죽임을 당하심, 그로 인한 하나님의 마음의 찢김. 또한 하나님이 성소 안에서만 거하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이루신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소 안에서만 우리와 만나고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곳이든 하나님이 거하시며 임재하는 어느, 어느 곳이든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할 수 있음을 보이신 것입니다. 이 찢김은 예수님의 몸의 찢김과 하나님의 마음의 찢김과 더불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회복을 의미합니다.